안녕하세요. 강원도 홍천으로 시골집을 찾으러 왔습니다. 주변에 집이 많은 이유를 아시겠죠? 산도 좋고 호수가 있고 하니까 막 호수 주변에다가 집을 많이 지었어요. 뭐 대략 눈대중으로 봐도 한 200개, 한 300개 지어놓은 것 같아요. 저 안쪽까지 쭉 호수거든요. 이 전원주택들이 당연히 이 호수가 조망이 되죠. 근데 딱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제일 좋은 위치에 있는 집은 이 집 같아. 근데 봤을 때는 이렇게 호화스러운 집은 아닌데 위치가 제일 좋아요. 이 집. 평수는 커요. 건축 면적만 해도 60평인데 비싼 재료는 들어가진 않았는데 위치가 제일 좋은 거예요. 가격이 5억이래요. 보시다시피 호수를 이렇게 수직으로 쫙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멋진 풍경이 펼쳐지고요. 그리고 다른 집보다는 이렇게 정면으로 산을 볼 수 있다는 거. 호수와 산이 1+1로 들어가는 거죠. 참 요즘에는 풍경 중시 여겨요. 그렇죠? 매일 보면은 뭐 질릴 텐데, 근데 이왕이면 풍경이 좋은 게 좋긴 좋죠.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또 이렇게 물도 가까이 볼 수 있는 그런 통로가 있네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